차다. 저기 차 있어. 차 소리 났어. 아까 방금 앞에 차 있었어. 저기. 오, 트럭이다, 트럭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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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워. 저기 있어, 저기. 섰다, 섰다, 섰다. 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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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다. 나 long on, long on. 맞춰, 맞춰, 맞춰. 나 가까이 갈게, 가까이 갈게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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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Help me! Help me! Help me! Help me! Help me! Help me! 구라! Yes! <laughs> 가버리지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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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 타, 타, 빨리 타! 옆에 타, 옆에 타, 옆에 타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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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 타라고! <laughs> 좋았어! 미친 좀비, 미친 좀비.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좋아. 와, 이렇게 차를 얻을 수 있어? 다른 목소리가, 와, 운전 박을 것 같아. 와! 아! <laughs> 와, 미친. 와, 장롱면허 3년의 극친가.
아, 맨이님 운전 못하시네.
저 원래 운전 못해요. 할 줄 아는 거 요리밖에 없어요.
아, 면허증 없어요?
있어요.
<laughs> 여기서 쭉 가요, 쭉.
쭉이요?
여기 길 있죠? 길 따라가요, 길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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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서 왼쪽! 왼쪽!
왼쪽!
왼쪽!
<laughs> 자, 우와!
안돼!
<laughs> 이거 막 함부로 갔다가 막 차 부서질 것 같은데, 한 번에.
아, 여기 말고 길 따로 있는데, 오른쪽에 있는데.
여기 오른쪽.
네, 여기서 오른쪽에 길 있어요, 도로.
이거 바리게이트 좀 열어주면 안 될까요?
어떻게 내리지?
<laughs> 오, 다 먹고, 입어졌다. 어땠어요? 됐어요. 다시 타세요.
나이스! 어! 어!
<laughs> 아, 뭐예요?
어!
<laughs> 근데 신기하다. 와, 핸들 꺾는 거 한참 돌아가야 되네. 됐다, 됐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이제 운전할 수 있겠어. 됐습니다. 뭐야?
어? 헐, 설마 기름 없나요?
뭐야?
설마 기름 없나요?
시동 걸려야 돼. <laughs> 기름을 어디서 구해, 이걸?
아, 이거 주유소 있어요, 주유소.
여기?
예, 따라와요, 따라와요.
이거 두고 가야 된다고요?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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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<laughs> 기름, 근데 기름 넣을 통은 어디 있는데요?
어?
바본데 우리? 아, 저 어떡하지?